안녕하세요. 용사스튜디오의 Yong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이 영화 인피니티 워의 첫 번째 피규어 로켓과 그루트입니다. 짜잔! 와, 이건 좀 제가 기다렸던 피규어기도 하지만 2019년 2분기, 그러니까 내년에 출시가 된다고 예약 당시에 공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잔금을 치르라는 연락이 와가지고 정말 정말 뜬금없이 빨리 출시된 피규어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인피니티 워에서는 제가 지금 첫 번째로 받은 피규어죠. 로켓과 그루트는 단품이 있고 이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는 합본이 있는데요. 두 개의 차이점은 로켓이 포함되어 있냐 포함되어 있지 않느냐의 차이입니다. 전에 소개해드렸던 피규어와 박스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저번에 보여드렸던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시리즈입니다. 그러니까 높이랑 두께는 같고요. 가로 길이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네, 박스 아트 그림은 이렇게 로켓과 그루트, 그리고 총기를 들고 있는 로켓, 게임기하고 있는 그루트가 보이는 게 박스 아트의 큰 모습이에요. 옆면을 자세히 보시면 로켓 and 그루트라는 텍스트와 함께 어벤져스 로고가 있고요. 여기는 인피니티 건틀렛과 로켓 그루트 로고가 포함되어 있고 동일하게 어벤져스 로고가 있습니다. 뒷면은 뭐 볼 거 없죠. 그럼 박스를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켓은 입을 벌리고 있는 헤드를 하고 있고요. 꼬리 가동까지 표현이 되어 있는데 꼬리는 이렇게 볼 조인트로 되어 있어서 분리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포켓, 네, 팔은 이렇게 가동이 되는 것 같고요. 어깨도 90도까지 잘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다리는 이 정도 올라가는 것 같고요. 무릎은 약 90도에 살짝 묻히지 못하는 정도로 접히네요. 그리고 발목 가동이 가능합니다. 머리도 목이 분리되는 구조라서 2단으로 이렇게 내릴 수 있고요. 네, 콧수염, 수염 표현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루즈로는 교체 발이 2개 들어있고요. 네, 그리고 편손 2개, 주먹 쥔손 2개, 총기. 근데 이 총기는 영화에서 정작 나오지 않았던 총기입니다. 실제로 영화에 등장했던 건 이거였죠. 공개된 컨셉 아트에서 이 총을 들고 있었기 때문에 이 총이 그대로 출시가 되는 것 같아요. 로켓 총기에 연결할 수 있는 어깨끈입니다. 이건 어떻게 끼우는지 설명서에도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 찾다 보니까 그 SHF 반다이에서 나온 피규어에서 이 총기가 어떤 식으로 어깨끈 연결되어 있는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참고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각 베이스입니다. 네, 어벤져스 인피니티워 시리즈는 제가 알기로는 타노스 제외하고는 대부분 이 베이스로 통일이 된 것 같아요. 로켓이라는 이름이 나와 있고요. 뒷면에 미끄럼 방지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연결 방식은 요거를 여기에 연결을 해서 요걸 높이에 맞추신 이후에 드라이버로 원하는 높이로 잘 조여주시면 되고요. 이후에 덮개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로켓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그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루트의 소체는 굉장히 길쭉합니다. 목이 구부정한 것까지 굉장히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나무 느낌이 굉장히 잘 나게 표현을 해줬죠. 이건 뭐 리틀 그루트나 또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볼륨 1 그루트와 같이 굉장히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가동률은 팔이 이렇게 90도 정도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쪽 회전이 가능합니다. 팔꿈치는 90도 올라가고요. 여기는 손목핀에 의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복부는 뒤로 이 정도, 앞으로 이 정도 구부릴 수 있고요. 조금 예전 그루트들과 다른 점은 이 스커트가 가동을 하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꼭 연질로 되어 있어요. 힘 닿는 데까지 올라가는 편입니다. 그래서 허벅지가 사실 많이 올라가지 않은 편인데 예전에 소개해드린 실버 센츄리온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2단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올릴 수 있도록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릎은 90도 정도 구부릴 수 있고 발목은 앞뒤로 어느 정도 가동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벌려지는 건 대략 이 정도 벌려지네요. 네, 그리고 교체가 가능한 나무줄기, 그리고 총을 집을 수 있는 손과 펼친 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제가 이전에 리틀 그루트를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그루트에 꽂을 수 있는 플립대기, 그루트에 포함된 그루트 총이 있는데 이것도 영화상에 나오지 않았고 컨셉 아트에만 존재했던 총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루트의 두 번째 헤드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앞서 보여드린 이 그루트에서 앞면을 이렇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분리한 앞면 위에 이렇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영화상에서 그루트가 했던 게임기인데 이 게임기도 하지 않았어요. 이 게임기가 아니었어요. 디펜더라는 다른 게임인데 그 게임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임기가 있었는데 그걸 재현한 또 다른 오락기가 하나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루트 여분의 손목핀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스탠드, 육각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고요. 본 길이는 아까 보여드린 로켓보다 조금 더 깁니다. 아무래도 키가 크니까 그런 거겠죠. 지금까지 이제 로켓 그루트의 구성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뭐 앞서 설명드린 내용이나 뭐 가동률에 대해서는 설명서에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네, 다만 좀 아쉬웠던 부분은 로켓 총기를 어떻게 연결하는지 설명서에 표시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고요. 로켓 헤드가 입 벌린 헤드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입 다문 헤드를 같이 소장하고 싶으셨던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울 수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 가지 깨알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짜잔! 네, 입 다문 헤드를 제가 하나 가지고 있죠. 이건 이베이에서 제가 한 $7 정도에 구매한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볼륨 1 버전의 로켓이에요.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볼륨 1 버전은 좀 더 털 색깔이 밝거든요. 지금 있는 인피니티 워 버전과는 어느 정도 색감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조금 해소하고자 좀 어느 정도 repainting을 진행을 했습니다. 도료값을 제외하고 돈을 들지 않기 때문에 7,000원에 입 다문 헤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과감하게 repaint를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로켓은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볼륨 2 버전을 그대로 사용한 피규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 볼륨 2 피규어를 소장하고 계시거나 벌린 헤드만 있는 로켓은 가지고 싶지 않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욕심 내실 것 없이 그루트 단품만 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이 중2병 걸린 사춘기 그루트가 잘 나왔어요. 실물을 받아야지만 느낄 수 있는 그 감동이 있는 피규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인피니티워 피규어를 받게 됐는데 빨리 다음 인피니티워 피규어들을 받고 싶습니다. 뭘 예약했는지는 뭐 나중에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사 스튜디오의 Yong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